4일차 로드 투 하나 시작합니다.
4일차. 원래는 6시부터 일정을 시작하려고 했는데 낮잠을 자서 7시에 이제 출발을 하고 바나나빵 맛있는 맛집
맞아. 늦잠 잤어. 바나나빵 먼저 먹고 그 다음에 이제 일정을 소화하는 걸로 출발. 야, 빨리 가. 달려야 안 맞아. 근데 별로 그렇게 안 맞는다, 그지? 엄청 내린데 밖에.
어.
비 맞으면서 하는 드라이브.
예쁘다.
비 와서 안 되려나?
음. 와.
두 개 하면 되지.
와.
하나만 하면 되나? 큰데?
하나하나.
아, just one please. 카드도 되네.
아. 음.
바나나 빵 샀습니다.
음.
예.
예. 근데 비가.
비가 너무 <laughs> 오긴 하는데 그 공원 가서 먹을 수 있는지 한번.
그리고 추워. 경유카드 입고 오길 잘한 것 같아.
그니까
아, 다 샀어요.
맛있었으면 좋겠다.
그러게, 사람들 일단 관광, 헉, 따뜻해. 딱.
파도가 진짜 엄청 세요. 사워 바나나 빵. 엄청 따뜻해요.
바로 옆에 있는 전망대에서 이제 먹으면서 먹어봐.
어. 바나나 냄새나. 그 진짜 안에 그 바나나 간 그거 안에 바나나 으깨서 넣은 것 같이 생겼어요. 파도 진짜 여기 안에는 거북이도 못 있을 것 같은데.
파도가 엄청 세. 거북이도 정신 못 차릴 것 같은데?
어.
우리 샥스코브만 해도 거북이 정신 못 차렸는데 여기 거북이 정신 차릴까?
맞아.
그지. No swimming에 카프에서 여기서 수영하면 안 된대. 원래 수영하는 사람 많나 봐.
<gasps> 아, 근데 예쁘다, 오빠.
로컬들.
응.
그니까 비가 안 왔으면 진짜 우리 들어가겠는데.
우와, 여기 수영 가능인데?
그니까. 뭐야?
여기가 블랙 샌드.
흐린 날씨에 blacksandbeach에 입성합니다. 이현주 선수.
이야, 대박.
여긴 다 까만색이야.
응. 오.
해가 맑아야 되는데.
응.
그래 여기 펼쳐놓고 라면 끓여 먹고 하려고 했는데 원래.
어, 그러게. 안 되겠다.
도망쳐. 우와. <laughs>
파도 소리가 진짜 커.
어?
파도 소리가 진짜 커.
맞아, 파도 소리가 무서울 정도로 커.
어. 날씨가 안 좋아지네, 계속.
파도 치는 와이나빠나빠에 와 있습니다.
어, 와이 나빠 나빠. 날씨가 오늘 나빠 나빠야.
진짜 나빠 날씨.
응.
왜 이런 거야 진짜.
어.
야, 엄청나다.
어.
엄청 튀어 우리. 저기 조금만 있었으면 다 튀었겠다. 얘 연주. 여기 이쁘다. 오. 그래서 다시 일로 출발.
수영가?
오빠? 들어갔다 올래?
응.
진심? 이 파도엔 안 돼.
이 파도는 안 돼?
응. 너무 세잖아. 와이 나파나파에서 먹는 한 끼.
네, Waiʻānapanapa 신라면이요.
응.
짝퉁이랑 진퉁 거 찾았네.
응.
한 시간이겠네 거의.
한 2시간씩.
피피와이 트레일 출발합니다.
올라가는데 1시간, 내려오는데 1시간.
생각도 못했는데
아, 여기서 수영을 한다고? 여기 아포칼립토 아니야, 오빠?
여기는 아직. 맞아. 왼쪽에 폭포 있습니다.
우와.
또 끝없는 대나무 숲이야. 연주 왜 이렇게 잘 물리지?
네.
4개야?
여기 왼쪽에.
그러게. 4개네, 폭포가.
이제 2시간 40분 정도 걸려서 숙소로 가야 돼요. 와, 이제 정글을 지나야 돼.
당당히
그냥 가봐.
길이 이렇게 한 방향인데 차가 왔다 갔다 해야 되니까 그게 제일 힘든 것 같아.
맞아.
남쪽에서 차가 오니까. 진짜 예쁘다.
멋있네. 그래도 마지막 갈 때는 날씨가 좀 깨끗하긴 하네, 연주야.
진짜. 이제 조금 안개 낀다고 해야 되나?
엄청 깨끗해.
이제는 이런 바다를 보면 이렇게 올라오면
혹등고래밖에 생각 안 나? 혹등고래만 보고 싶어?
맛있어. 이렇게 빵도 팔아.
If I'd save you, if you were crazy enough to take a swim, a swim. I try and try to make you see that my shoulder is ready for you to lean on. So why, oh why do you still flee when you know that you are the one? I can tell that you've been through some kind of heartbreak. All I ever been with you is faithful like a blind girl's dog. Every time I give you love, you still look so doubtful. I'm faithful like a blind girl's. I'm faithful.